네, 개념원리 공통수학 1의 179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G라는 복소수는 다음과 같았다고 하네요. 그런데 이 녀석 정리가 좀 안 돼 있죠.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2a 빼기 1, 여기가 실수부가 되겠고요. Ai 더하기 2i, 이 부분이 허수 단위가 되겠습니다. 그런데 g를, 아이고, 네, g의 제곱이 왜 실수가 되는 걸까요? 어떤 수를 제곱했는데 왜 실수가 되는 거죠? 그거는 우리 g를 제곱했을 때, 어떤 수를 제곱했을 때 이게 마이너스 1처럼 만들어지는 이런 거 가능하잖아, 그죠? 그러니까 아예 실수가 되려면 이 복소수 g의 부분이 실수만 있어도 되고요. 아니면 허수만 있어도 돼. 근데 복소수 g가 1 더하기 i처럼 실수부, 허수부가 섞여 있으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g를 제곱했을 때 1 더하기 2i 더하기 i 제곱처럼 만들어지면서 허수 단위가 생겨버리거든요. 제곱했을 때 실수가 되게 하라는 거는 실수부만 존재하거나 아니면 허수 부분만 존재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따라서 실수가 될 수 있도록 하는 a는 여기서는 2분의 1이 되는 거고요. 여기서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둘 중에 하나여도 돼요. 그죠? 근데 두 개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문제의 정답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.